안녕하세요, 바렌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온님과 같이 술래잡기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 순간 정지할 뻔했어, 방송을. 할머니.
가위바위보 하자.
잠깐만. G009? 아니, G909.
응, 채팅에다 쳐.
뭐라고?
주먹이면 무기라고.
<laughs> 그냥?
응.
아, 잠깐만. 일단 써놓자. 자, 이겁니다.
가위바위보.
뭐. 나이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재생 도망자만 2개.
이거야, 내 거야?
응, 일단 가져. 일단 여기.
아니, 내 거 어떤 거야?
일단은 너 도망자니까 너 이거 2개 가져가.
아, 잠깐만, 뭐가 도망자야? 이긴 사람이 도망자야?
네가
내가 결정하는 거지.
이겼어? 아니, 그럼 네가 도망자지.
어, 내가 이겼잖아. 왜? 선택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나 경찰하고 싶은데.
그럼 너 술래하고 싶어?
어, 술래할래.
그럼 내가 술래할게.
아니, 내가 술래한다니까?
응. 내가
네가 술래한다며! 어떡하냐?
야, 이거 뭐 어떡해?
일로 와, 바보야.
아, 좋은 생각 있어.
바보도 아니면 이건 뭐다.
너 뭐 할 거야?
이거지? 야간 투시 설?
뭐 할 거냐고!
나 야간 투시 3개씩 가져가야 돼. 실록, 신속, 술래만 2개?
우유. 밀치기 도망자만 한 개, 여기야.
아씨.
어.
힘, 술래만 2개.
칼. 칼?
칼, 나이스, 술래. 야! 날카로움 3다. 잡으면 죽었어.
자, 10초 세고 시작합시다.
재생, 도망자. 잠깐만, 잠깐만. 나 아직 하고 있어. 우유? 우유 가져가는 거야? 둘 다?
마음대로 해.
난 두 개. 만든 사람들 닉네임. 아, 닉네임. 어딨어?
나 도망가지, 지금.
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나 몇 초 세고 가면 돼?
초만 세.
야, 이미 몇 초 지났잖아. 다시 와라. 다시 와라. 죽고 싶자.
안 간 네 잘못이지.
아, 그럼 나 지금 갈게.
야!
이름표가 보일걸? 아마도. 여기 있다!
도망가자. 엄마야, 여기 포기됐던.
나이스.
벌써 지금. 내가 계속 도망갈게. 왜?
아, 자, 이제부터 나 10초 세고 갈게. 10,
잠깐만, 아이템 먹었어. 근데 내가 어디서 죽었어?
8, 7, 6, 5, 4, 3, 2, 1.
어, 여기 있다.
시작! 삐! 이름표 보인. 이름표를 일단 봐야 돼. 뭐야, 그림 레김?
어디 있지? 아, 찾았다. 저 뭐냐, 왜 저기 있냐?
헤이.
저 왜 저기 있어?
야, 도망쳐. 야.
쟤 왜 저기 있어?
내 맘이야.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한다, 그거지?
너 언제 왔어? 야.
나이스.
아. 술래가 너무 강하다.
잠깐만, 아직 시작 아니야. 1, 2, 3,
너 계속 술래 할 거야? 4.
5, 6, 아, 15초 하자.
응.
8, 9, 10, 11, 12, 13, 14, 15. 돌격! 바레니를 찾아서. 야, 이 탈출맵 이름 바꿔야겠다.
나 탈출맵 아닌데?
바레니를. 어쨌든. 너 어딘지 알아냈다는.
수달.
뭐야? 왜 어디있지? 이러 저기다! 어디니, 어디니, 어디니.
아! 야, 진짜 죽일라 하냐?
응, 죽여야지.
때려, 그냥 한 대만 때려도 되잖아.
네가 아까 안 썼잖아. 처음에 할 때.
내 아이템.
어디야? 밖으로 나가는 게 어디야? 5, 4, 3, 5, 저기 있네. 2, 1. 내가 찾는다.
잠깐만. 아니! 이 모비쟁이 뭐 잘못이 돼갖고 교육 좀 시키는 중이었는데.
<laughs>
내 아이템 내놔.
아, 거기가 밖으로 나가는 거야? 어디 가니? 밑에 있거든. 아줌마. 일로 와. 정말.
뭐 튕길 뻔했어. 여기 있다.
이쪽으로 오시오. 이쪽으로 오라고. 5, 4, 3, 2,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제 5초만 돼.
5,
4, 3.
3, 2, 1. 돌격! 사다리 타는 소리 들리는데? 잠깐만, 나 소리를 안 켰다 어떡하냐?
괜찮아.
아니, 이거. 이름표가 안 보여요. 저기 있다. 찾아야겠다.
찾았다.
아니.
저기 있다. 찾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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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됐어, 잡았어.
뭐야?
죽여줘?
야, 아까부터 왜 죽여?
그렇다고 때려.
해줄만 하지.
난 여기서 20초는 쓰고 가겠다.
너 내 아이템 가져간 거 아니야?
안 가져왔어. 나 여기 딱 한 줄이다, 한 줄.
응.
자, 20, 29, 18, 17, 16, 15, 14, 13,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도망, 도망, 도망.
공격!
잉, 와.
돌격. 이름표를 찾아야지 유리해. 너도 이름표를 그 뭐냐 피해서 탈출하면 되잖아. 바보도 아니고. 뭐 진짜 빨리 잡힌다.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멀리 있어서 이름표가 안 보이나.
우리가 방당. 레온님. 들켰당.
어디?
뭘?
잠깐만, 나 여기 그런 줄 알았어. 여기 뒤에 못 가나?
그걸 나도 모르겠다.
뭐 이름표가 안 보여. 아.
아, 뭐냐.
<laughs> 진짜 버려. 소리가? 저 계속 거라. 야, 어디가? 밖으로 간 거 없지.
에이. 야, 넌, 아니, 들어간다고, 임마.
알았어, 임마. 빨리 가. 5, 4. 아, 일단 출발 지점에서 기다려. 알겠지? 기다리라고 했다. 난 바로 시작한다.
왜?
니는 규칙을 어겼잖아. 니 이름 보여줘요. 찾았고요.
어디지? 여기서 숨은 게야. 여기서 숨은 게야?
Hello.
어디 있는데?
아, 잠깐만. 아, 실수로 나갔어.
뭐야?
아, 괜찮아. 나 아이템 가져갈게.
자, 이제, 잠깐만.
너도 아이템 가져가.
네 아이템도 내가 착하게 가져갈게.
도망자는 술래만 칼 술래만
어디야? 너 나가는 게? 응? 어디야?
내가 너 가져가.
아, 네가 찾는 거잖아. 기다려봐. 내가 있잖아.
너도 나와야 돼.
도망가는 게 너보다는 잘할 거야. 도망자만. 아, 잠깐만.
너 나왔어?
아니? 신속. 신속.
아, 신속으로.
다 두고 가야 돼.
야, 또 올라갔지?
여기 세 개씩. 도망자만 한. 잠깐만. 힘의 포션.
우유. 안 챙겨.
밀치기, 도망.
술래 도망자 어디 새끼. 신속 술래만.
잠깐만.
2분 32, 2, 1.
아, 이미 시작했어.
아, 알보 맞춰버렸어.
재생? 아, 저 바보.
<laughs> 아, 괜찮아.
11분밖에 안 돼.
너 이제 곧 튕길 거야. 안 튕겼어?
안 돼. 왜? 왜 튕겨?
2부 시작. 빨리 내가
바레님은 지금 2부 시작이랍니다. 나 도망자냐? 아니면 내가 잡는 거냐?
이제 도망쳐.
아니지, 내가 술래지.
왜?
아, 내가 도망자구나. 재생, 도망자만 2개. 도망자.
<laughs>
야, 너 20초 세고 와.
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갑니다.
이런 게 뭐야?
몰라요.
아, 진짜 이런 거 보이면 망하는 건데.
너무 크였어?
어떻게 알았대? 어딘지 알았냐?
어? 뭐지? 뭐야 이거? 아니잖아.
와이템 먹지마.
한 거는 먹어버렸지. 야간 투시?
와, 진짜 근데 바렌이보단 더 버틴 것 같아.
아니야. 네가 나보다 못 버텼어. 네가 조금만 더 잘. 네가
아, 여기 투명한 포션 같은 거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진짜. 아, 뭔, 그것도 안 넣어주냐. 진짜 제작자 너무했네.
그러니까
잠깐만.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만. 너 스폰지점으로 왔냐?
아니, 난 네가 내려가는 걸 보고 있었어.
스폰지점으로. 스폰지점으로 와라.
난 술래가 됐어?
당연히. 너는?
나? 난 도망.
그래?
응.
그럼 내가 술래할게. 가자. 바꿔. 잠깐만, 야, 나 곧 있으면 이제 1부 끝내야 돼. 야, 그냥 우리 3부까지 찍자. 재밌지 않냐? 아, 일단 하자. 잠깐만.
힘. 야간 2시?
아, 잠깐만, 나 끝낼게.
야간 2시. 야간 2시.
1부.